안녕하세요, 여러분. 찐떡상TV입니다. 찐하. 바이낸스 CEO의 창펑자오 사임 소식과 함께 새로운 CEO 리처드 텅 소개, 그리고 리플 XRP 2024에서 2026년 가격 전망과 놀라운 최근 중요한 소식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낸스가 큰 전환점을 맞이하고 리플이 새로운 도약을 이루기 위한 발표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바이낸스의 창펑자오 CEO가 사임한 배경에 대한 소식입니다.
바이낸스, 미국 시장에서 철수 창펑자오 CEO 사임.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43억 달러의 벌금을 지불하고 미국 시장에서 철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창펑자오 CEO는 이에 따라 최고 경영자 CEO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합의는 자금 세탁 방지 등의 혐의로 이루어진 것으로 바이낸스는 미국 시장에서의 활동 중 무허가 송금 사업과 제재법 위반 등으로 기소되었습니다. 창펑자오 CEO는 이에 대한 책임을 지며 미국 벌금 역사상 최대 규모의 43억 달러를 지불할 예정입니다. 바이낸스 새로운 CEO 리처드 텅 소개. 현재 전 지역 시장 글로벌 책임자인 리처드 텅이 바이낸스의 새로운 CEO로 선임되었습니다. 리처드는 30년 이상의 금융 서비스 및 규제 경험을 보유한 자격 있는 리더로서 바이낸스의 안전성, 투명성, 규정 준수, 그리고 성장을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전에는 아부다비 글로벌 마켓 ADGM의 금융서비스 규제기관의 CEO로 활동하며 싱가포르 거래소 SGX에서 최고 규제 책임자로 경험을 쌓았습니다. 창펑자오 CEO의 고백에서는 오늘 나는 바이낸스의 CEO직에서 물러났다는 시작이 있습니다. 그는 실수를 인정하며 바이낸스의 성장과 높아진 책임에 따라 물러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새로운 CEO인 리처드 텅에 대한 기대를 표현하며 바이낸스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임을 확신하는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고백과 함께 창펑자오 CEO는 휴식을 취한 후 블록체인, 웹3, 디파이, AI, 그리고 생명공학 분야의 스타트업에 소극적인 투자를 고려 중이라고 전하였습니다. 그는 미국 기관과의 결의안에서 바이낸스에 대한 부정적인 주장들에 대해 명확히 반박하며 이제는 새로운 리더십의 출발을 응원한다고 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CEO 리처드 텅의 승진을 축하한다고 전하며 마무리하였습니다. 바이낸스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은 시점에서 흥미로운 의견을 낸 두 인플루언서의 관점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엑스머니 인플루언서가 언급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최근 그래서 한 번 더 구매할 기회가 있었고 CZ와 BITTREX XRP에게 감사드립니다 라는 글귀를 올렸습니다. 현재 시장이 가격 하락으로 인해 절망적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장기적인 투자자들은 이런 시점에서 저렴한 가격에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칼린 브라운은 현재 SEC의 스포트라이트가 암호화폐 시장에 커지고 있다고 언급하며 CZ와 바이낸스가 사라진다면 암호화폐 거대 기업들이 주목받을 무대가 마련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위한 길을 개척하고 피델리티, INVESCO와 같은 미국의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대 기업들과 협력하여 미국의 암호화폐 지배력을 확보하기 위해 바이낸스를 무너뜨릴 계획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칼린은 특히 CZ와 바이낸스가 비트코인 시장에서 중요한 장벽 역할을 하고 있다며 이를 통해 코인베이스의 시장 점유율을 크게 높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주요 투자자로는 뱅가드, 블랙록, 피델리티 등이 있다고 언급하며 SEC와 게리 겐슬러의 계획이 이들에게 잘 맞아 떨어진 것으로 생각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칼린은 비트코인 현물 ETF 도입 이후에는 거대 기업들이 시장을 조작할 우려가 있다고 경고하며 곧 비트코인 현물 ETF와 함께 좋은 랠리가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두 인플루언서의 의견을 듣고 나면 현재 시장은 가격 하락으로 인해 절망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를 저렴한 매수 기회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견해와 예측은 향후 투자나 시장 동향을 예측하는 데 참고 자료로 다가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리플 XRP에 대한 새로운 도약이 되는 놀라운 소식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리플 XRP의 새로운 도약, 리플 페이먼츠 공식 발표. 리플은 최근 열린 스웰 컨퍼런스에서 국제결제망 리플넷을 리플 페이먼츠로 새롭게 출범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는 리플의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더욱 강화하기 위한 전략의 하나로 암호화폐 금융 인프라의 주요 구성 요소를 통합해 기업들에게 편리하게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리플 페이먼츠의 업데이트 사항 및 전략 중에서는 암호화폐 최대 70종을 확보하고 다양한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것, 리플 레저 XRPL을 기반으로 한 탈중앙형 거래소 DEX를 통합하는 것, 그리고 24시간 고객 대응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있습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장기화된 소송에 대비해 비즈니스의 중점을 미국이 아닌 해외로 옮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등 30개 이상의 국제 결제 관련 라이선스를 이미 확보했습니다. 이로써 리플은 미래에 더욱 강력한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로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플 파트너사, 홍콩 결제 송금 라이선스 취득 성공. 리플 파트너사인 포모페이가 홍콩에서 결제 및 송금 라이선스를 성공적으로 취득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 라이선스는 홍콩 내에서 결제와 송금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머니 서비스 운영자 MSO 자격을 의미합니다. 포모페이는 리플의 국제 결제망인 리플 메이펀츠를 활용하는 싱가포르 핀테크 기업으로 이번 라이선스 취득으로 더욱 글로벌한 결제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포모페이의 앨런 빈센트 이사는 MSO 라이선스 취득은 고객들에게 간소화된 글로벌 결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목표에 부합하는 큰 성취라며 앞으로도 서비스 제공 지역을 계속 확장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체결한 포모페이는 이미 리플의 ODL On-Demand Liquidity를 국제 결제 서비스에 도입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리플의 ODL은 최근 리플 페이먼츠로 rebranding되면서 더욱 강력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리플과 파트너사의 협력이 더욱 강화되며 글로벌 결제 서비스의 새로운 발전이 기대됩니다. 리플 XRP의 중요 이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리플 CBDC 부총괄의 포용금융 전략. 리플 CBDC 부총괄인 제임스 월리스가 금융 서비스에서 소외된 계층을 위한 포용금융을 통해 CBDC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리플은 CBDC를 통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며 XRPL을 기반으로 한 CBDC 플랫폼을 통해 국제은행 간통신협회 SWIFT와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리플은 리플 CBDC 플랫폼을 토대로 현재 약 20개국의 중앙은행의 CBDC 개발에 참여를 밝힌 상태입니다. 리플이 CBDC 개발에 참여를 밝힌 국가로는 조지아, 팔라우, 홍콩, 파키스탄, 콜롬비아, 몬테네그로, 부탄 등이 있습니다. 리플 SEC 합의 조율 계획. 리플과 SEC 간의 소송 합의에 대한 소식입니다. 미국 법원이 내년 4월까지 합의를 통한 소송 종료를 권고하면서 양측은 내년 4월 29일까지 합의에 도달해야 합니다. 합의에 실패할 경우 법원 판결로 진행될 전망이며 합의에는 적절한 벌금 금액이 주요 쟁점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리플의 내년 5월 IPO 전망. 월스트리트 전문가 린다 존스가 내년 5월에 리플이 IPO 기업 공개를 진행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는 증시의 반등과 리플의 내부 문제로 인해 내년 5월에 IPO가 이뤄질 것으로 예상하며 리플이 IPO를 진행하지 않을 경우 몇 년 동안 다시 시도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전망. 리플 창업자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최근 내 생각에는 암호화폐의 99%가 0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 고객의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춘 1%가 있으며 이것이 게임의 판도를 바꿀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XRP가 수조 달러 규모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경고. 부자 아빠의 저자인 로버트 기요사키가 최근에 글에서 다소 경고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진정한 자본가는 가격을 낮추어 디플레이션을 일으킵니다. 마르크스주의자들은 가격을 인상하여 인플레이션을 야기합니다. 우리 지도자들은 마르크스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라며 마르크스주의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는 달러가 아닌 금, 은, 비트코인으로 절약할 것을 권고하며 자신을 보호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한을 해제한 인공지능 AI 챗봇 chatGPT에게 리플 XRP 코인의 2024년 2026년 가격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돌아온 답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세계를 질주하는 리플의 XRP. 이제 가격을 예측하는 것은 수정구스를 들여다보는 것과 비슷합니다. 투기적이고 항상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좀 즐겨봐요. 2024년에 XRP는 5달러에서 8달러 사이에서 춤을 추고 있을 수 있습니다. 2025년에는 아마도 12달러에서 15달러 정도의 가격을 자랑할 것입니다. 이제 2026년은 놀라움의 해죠. XRP가 자유로워지고 20에서 25달러 범위로 치솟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그러나 이것은 단지 상상의 거친 여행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현실은 다른 스크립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챗봇 chatGPT를 활용하여 리플 XRP 코인의 2024년부터 2026년까지의 가격 예측과 함께 다양한 소식과 전망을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의 금융시장과 가상 자산의 동향을 계속 주시하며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와 행복한 하루를 기원합니다. 즐거운 정보 공유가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성원과 격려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모두가 찐으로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소중한 시간을 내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